이런 질문들이 많았었어요.
네.
도대체 엔에프티라는 거를 왜 사냐. 근데 결국에는 이런 거와 똑같아요. 크립토펑크를 떠받치는 이 커뮤니티라는 게 우리가, 우리가 오지라고 표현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original gangster라고 그래서 굉장히 갱스터의 문화가 있어요.
네.
내가 현실 세계에서 그 실현하지 못했었던 어떤 건물주에 대한 이상 이런 것들을 한번 이뤄보자 라는 측면도 분명히 있을 거고요.
그러면 이제 NFT 자산에 대해서 좀 이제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네.
엔에프티화 하는 영역들을 보면은 굉장히 좀 다양한 것 같아요. 뭐 게임 아이템도 있고 가상 부동산도 있고 수집할 수 있는 colle, collectible 뭐 그런 아이템들도 많이 있는데 엔에프티화되는 디지털 아트를 왜 사는지가 사실 좀 궁금하거든요.
네네.
현실 세계에서의 진품과 가품을 봤을 때는 사실 느껴지는 그런 아우라나 느낌이 다르잖아요.
네네.
근데 사실 디지털 아트를 보면은 이게 진품이든 가품이든 복제품이든 좀 느낌이 같거든요, 제가 느끼기엔.
네네네. 네.
근데 왜 이거를 이렇게 사람들이 사는 건가요?
네, 우리가 다양한 뭐 크립토펑크나 이런 것들도 통칭해서 이걸 crypto art라고 표현을 하시지만 사실은 그렇지가 않고요.
네.
이 안에서 장르가 또 세분하게 나눠져요. 그래서 크립토펑크 같은 아바타형 엔에프티들이 있는가 하면 순수 미술에 가까운 이런 것들 crypto art라고 보통 표현하는데 이런 장르가 또 있고요. 각각의 이 장르에 따라서 목적하는 바가 다르기도 하고 구성되는 커뮤니티도 전혀 달라요. 그리고 이거를 소유하는 이유도 많이 다르게 되고요. 네, 방금 어떻게 보면 질문 주신 게 이런 좀 순수 미술에 가까운 아니면 일러스트에 가까운 이런 crypto art 쪽에 대한 질문이실 것 같은데요.
네.
어, 왜 이 엔에프티를 사냐? 사실은 우리가 아트 시장에서 아트 작품을 사는 것도 왜 사지? 라고 보면은 그걸 내가 정말 사서 벽걸이에 뭐 뭔가 내가 우리 집에다 액자로 해서 걸어 놓을 목적이냐, 그런 경우도 있죠.
네. 네.
근데 다분히 굉장히 많은 작품들은 수장고에 있거든요. 그리고 뭐 저희 친한 분들 같은 경우에도 분할 소유권 이런 거 요즘 많이 사세요.
네.
근데 분할 소유권 산다고 했었을 때 그럼 그 분할 소유권 왜 사는 거냐? 결국엔 투자 목적이거든요.
음.
투자나 또는 하나의 재테크의 수단인 거예요. 비슷하게 엔에프티도 그런 관점에서 접근하신 분들이 많았었고요. 이 시장을 어떻게 보면 떠받치는 가장 큰 원동력은 이게 하나의 재테크 수단이고 돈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런 것들이 마음의 기저에는 깔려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형성된 시장이 더 나아가서는 요즘에는 실제 뭐 액자 같은 실물로 그 엔에프티를 꺼내와서 어떻게 보면 내 소유권을 증명을 하고 실제 작품으로 그거를 이제 만든다던가 해서 뭐 걸어놓는다던가 하는 일련의 행위들도 요즘에 많이 일어나고 있고요.
어, 네. 네. 아, 그럼 엔에프티에서 산 그 작품을 프린트해가지고 집안에다 걸어놓는 건가요?
네네네. 근데 이제 단순 프린트를 하게 되면 퀄리티가 안 좋을 테니까 그런 것들을 아예 제공해주는 서비스 회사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네네. 아, 그래요?
네네.
어, 신기하네요.
네.
오히려 이제 온라인에 있던 그 작품을 오프라인화 하는 거네요, 반대로.
네네.
crypto art들이 투자 목적으로도 많이 이제 네, 사람들이 산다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네.
그럼 크립토 펑크라던가 요즘 정말 다양한 crypto art들이 나오더라고요.
네네.
막 순수 미술 말고도 그런 거는 또 왜 사람들이 <laughs> 사는 건가요?
네네네. 네네. 일단 크립토 펑크는 이제 어느 정도의 입지를 다졌어요.
네.
그래서 그렇죠.
유명세를 다졌다고 하면 유명.
유명세, 당연히 유명해진 것도 있고요.
네.
그 다음에 그 크립토 펑크를 떠받치는 이 커뮤니티라는 게 우리가, 우리가 오지라고 표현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오지가 뭐냐면 original gangster라고 그래서 엔에프티의 초반부에서부터 나는 이 판에 들어왔고, 그 다음에 NFT 커뮤니티는 굉장히 갱스터의 문화가 있어요.
네. 뭐지? 네. 아,
실제로 갱단 같은 분위기.
아, 네.
뭐냐면 굉장히 배타적이고 그 다음에 결속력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네. 네.
경제 뭐 운명 공동체예요. 그래서 제가 엄청난 돈을 여기서 베팅을 했는데 결국에는 이 자산의 가치가 같이 올라가줘야 다 같이 득을 보는 게임이잖아요.
아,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이 커뮤니티 본드가 강하고, 그리고 크립토펑크는 거의 최초에 가까운 엔에프티라는 어 조금 이런 역사적인 배경들이 좀 존재하고, 그런 역사적인 그런 측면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런 뭔가 내레이티브가 깔려요. 예, 최초의 엔에프티고 그 엔에프티를 홀드하는 사람은 이 판의 오지로 인정받을 수 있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하나의 status를 나타내는, 나의 위치를 나타내는 그런 측면도 좀 있고요.
네. 네. 음. 아, 네. 크립토 펑크를 갖고 있다면 나는 초창기부터 엔에프티에 투자를 했어.
네.
초창기부터 엔에프티에 대해 알아왔어. 라는 좀 약간 그런 지위도 있는 거죠.
그쵸. 그런 시그널을 보여줄 수가 있고, 물론 그 엔에프티를 내가 과거부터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누군가가 secondary market에서 팔았던 거를 샀을 수도 있, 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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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 오지 스페이스에서는 그런 것들도 어느 정도 인정을 해줘요. 왜냐하면 결국에는 내가 갖고 있는 이 크립토펑크를 누군가가 더 비싸게 사줌으로써 대가를 지불하고 이 갱단에 들어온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인정을 해주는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엔에프티에 뭔가 이렇게 유대감이나 갱, 갱단 같은 그런 문화가 있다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네.
사실 그러한 부분 때문에 저 같은 초보자들은 뭔가 쉽게 다가가지 못하는 약간 그런 좀 느낌도 있거든요.
네네, 맞습니다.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어, 초보자들 어떻게 <laughs> 다가가야 되나요?
네. 이게 저도 사실은 딜레마인 것 같아요.
네.
사실은 크립토펑크의 우리가 바닥 가격, 플로어 프라이스가 벌써 사억을 넘었어요. 픽셀이 다 망가져 있는 이미지가 왜 한 사억이나 될까? 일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절대 이해하기 쉽지 않은 영역이고요.
네.
이걸 이해하려고 그러면 실제 이제 그 갱단의 아주 깊숙한 곳까지 들어가야겠죠.
네.
그래서 보통은 이런 우리의 커뮤니티는 디스코드라는 채널에서 많이 관리가 되고, 거기서 굉장히 많은 담론들이 오가고 다양한 아이디어들이 또 이렇게 오가요.
네.
그래서 그 공간에 있지 않는 이상 도대체 이 엔에프티가 왜 비싼지를 파악하기 정말 어렵다 보니까 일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그렇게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정말 그 커뮤니티에 들어가지 않는 이상은 효과적인 투자를 하기가 쉽지 않다.
아, 네. 크립토 펑크 외에도 다른 이제 crypto 아트 같은 경우에는 그런 이제 문화가 형성이 되면서 이제 가격이 조금 가치가 올라가는 거잖아요.
네네.
근데 만약에 이제 누군가 소수의 사람들이 그런 문화가 마음에 안 들어서 틀어진다거나 이러면 가치가 하락할 수도 있는 거예요?
네네. 물론 그럴 수도 있죠. 그래서 보통은 이 엔에프티와 함께 같이 연관된 다오들이 만들어지게 돼요.
네.
다오는 우리가 사전적 정의에 의하면 탈중앙화, 뭐 자유조직이라 표현하는데요.
네.
결국에는 일종의 계모임 같은 느낌일 수도 있고 다양한 형태의 이 smart contract라는 거를 중심에 두고서 존재하는 조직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laughs> 네.
그리고 그 조직은 여러 가지 목적하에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어떤 한 엔에프티와 연관된 다오도 만들어질 수가 있죠. 그래서 이 다오들이 결국에는 가버넌스, 투표나 이런 것들에 의해서 이 NFT 프로젝트에 대한 행방을 결정을 지을 수도 있고요. 근데 만약에 제가 이 NFT 프로젝트나 아니면 이 엔에프티에 투자하는 다오에 속해 있다가 만약에 내가 생각하는 것과 결이 맞지 않는다. 그럼 얼마든지 본인이 갖고 있는 소유권이나 토큰을 그냥 매각을 하고서 떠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사태들이 사실은 되게 비일비재하게 존재하고요.
네.
사실 이런 것들도 커뮤니티가 발전되어 있어서 굉장히 건강한 측면이라고 또 한편으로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또 해 나가서 새로운 엔에프티를 만든다던가 그런 것도 많이 발생을 하고 있어요.
crypto art라든지 뭐 미술 작품이라든지 엔에프티화 된 것을 만약에 제가 이제 메타버스 안에 가상의 갤러리를 만든다고 하면 엔에프티화된 작품들을 제 갤러리에 전시를 할 수 있나요?
네네네.
제가 소유하지 않더라도.
사실은 소유를 해야 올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디센트럴랜드, 그 다음에 크립토복셀, 더 샌드박스, 다양한 메타버스 프로젝트들이 존재를 하고요.
음.
그 중에서는 특히나 크립토복셀이라는 메타버스 프로젝트의 그런 갤러리가 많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그런 작품들을 올릴 때는 자신의 이제 소유권 인증을 해야 되고요. 자기 작품이 아닌 경우에는 올릴 수가 있는 경우와 오픈시에서 판매되는 작품에 대한 링크를 따서 여기서 디스플레이를 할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러면 내가 갖고 있지 않아도 그 작품을 전시를 할 수 있는 거네요.
네. 네, 전시할 수 있어요.
그러면 그 작품을 소유하고 있는 원래 주인에게 뭔가 혜택이 간다던가 이런 거는 아닌가요?
네. 혜택이 가죠. 왜냐하면 제가 오픈시에서 판매되는 그 작품에 대한 링크를 여기다가 공유를 한 거고, 만약에 사람들이 이렇게 갤러리 둘러보다가 어, 이 작품 괜찮다, 구매하겠다 하면 거기서 클릭하면 바로 오픈시로 연동돼서 살 수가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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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판매자는 자연스럽게 자기의 엔에프티가 여러 공간에서 디스플레이가 됐고 판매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좋은 거고, 그 다음에 그걸 전시한 사람 입장에서는 이 작품을 여기다 올림으로써 사람들에게 더 구경할 수 있는 거리를 많이 만들어준 것도 있지만 이게 판매된다고 했었을 때 수수료를 받을 수가 있어요.
네.
결국에는 그 smart contract를 어떻게 만드냐에 좀 문제인 것 같아요.
네.
가령 과거에 우리가 현실 경제에서 어떤 작품이라고 하면은 제가 화가고 이 화가의 작품은 처음에 뭐 갤러리에 전시되고 거기서 일 차 판매가 된 다음부터 그 다음에 계속해서 이 차, 삼 차 거래가 이루어질 거잖아요. 이 차 시장에서.
네.
근데 이제 그때 이 화가는 처음 원작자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커미션을 받을 수 있는 구조가 없거든요. 한 번 팔면. 그래서 내가 아무리 지금 이 작품이 수백억이 됐다 할지라도 내가 처음에 팔았을 때는 수천만 원에 팔았을 수도 있고, 그러면은 사실은 그 다음에 이 작품이 아무리 유명해지더라도 저의 전반적인 몸값이 높아지는 걸 뿐이지 그 작품에서 판매되는 뭐 수수료를 더 받는다는 거 하는 건 불가능하잖아요. 근데 이 블록체인, 이 엔에프티의 영역에서는 사실상 그 엔에프티를 처음에 만들 때 어떻게 만드냐에 따라서 가령 손바뀜 있을 때마다 수수료를 제가 계속해서 받을 수 있는 구조로도 만들 수가 있어요.
창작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거네요.
네네.
그러면 NFT 그 작품을 사실 제가 소유하지 않더라도 뭐 내 갤러리에 전시도 할 수 있고 아니면 이제 다른 사람들이 전시를 한 거를 즐길 수가 있잖아요.
네네.
그럼 굳이 사지 않아도 이 작품을 즐길 수 있는 방법은 굉장히 다양한데 왜 사나요?
그렇죠. 음, 음. 처음에 엔에프티가 이제 막 거래되고 했었을 때 이런 질문들이 많았었어요.
<laughs> 네. 네.
프린트를 해도 되고 그렇게라도 볼 수 있는데 도대체 엔에프티라는 거를 왜 사냐.
네.
근데 결국에는 이런 거와 똑같아요. 우리가 모나리자라는 그림도 결국에는 박물관에 가서 볼 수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인터넷에서 다운받아서 프린트를 해서 액자로 걸어놔도 돼요. 그러면은 모나리자 그림을 간다라는 건 도대체 무슨 의미인가? 결국에는 그 질문에 대한 답과 일맥상통한 것 같아요. 결국에는 모나리자의 작품을 가진 사람은 결국에는 그 소유권을 갖고 있는 거고, 재산적으로 봤었을 때, 경제적 가치로 봤었을 때 그거를 제가 가질 수 있다라는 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큰 부분인 것 같아요. 이거는 경제적 자산이라는 거죠. 네. 그 측면은 결국엔 같은 것 같아요.
경제적 자산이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엔에프티도 진품을 갖기를 사람들이 원한다 라는 것이죠.
네. 네. 네네.
네. 말씀하신 것 중에서 모나리자가 이제 시중에도 복제품이 굉장히 많아요.
네.
인터넷으로도 볼 수도 있고 진품이 아닌 복제품을 살 수가 있는데, 사실 이제 이 가짜 제품과 루브르 박물관에서 본 모나리자를 볼 때랑 느낌이 다르거든요.
네네.
사실 이제 그 뭔가 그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숨결을 <laughs> 느낄 수도 있는 것 같고 약간 그러한 게 좀 다른데, 사실 crypto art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진품이든지 아니면 복제품이든지 저희가 볼 때는 똑같아 보이거든요.
네네.
뭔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엔에프티화된 crypto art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왜 진품을 사려고 하는 걸까요?
네네네. 네. 어, 이게 굉장히 어려운 질문인 것 같아요.
<laughs> 네.
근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루브르 박물관에 있는 모나리자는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손결이, 숨결이 느껴진다.
네.
정말일까요?
그렇죠. 네.
결국에는 사람들이 그렇게 믿는 거고 그렇게 생각을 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모나리자뿐만 아니라 굉장히 많은 이런 예술 작품들이 가품 많잖아요.
네.
모조품 많, 많은데 실제로 지금 대형, 되게 다양한 박물관에 있는 것 중에 이게 가품인지 진품인지 모르는 것들도 많거든요. 사실 그래요.
<laughs> 네.
근데 사람들은 거기서 뭔가를 느낀다라고 느껴요. 결국에는 그런 관점에서 보게 된다고 했었을 때 저는 결국에는 루브르 박물관에 있는 모나리자가 왜 하필 다르냐, 그 본질적인 측면에서 좀 고민했었을 때 그러면은 걔가 갖는 가치가 무엇이냐와 그 다음에 그 가치라는 것이 어 정말 다빈치가 만들었기 때문에 그런 거고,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이 명백하게 증명이 돼서 이 가치가 거기에 담겨 있다라고 느낀다라 그러면 똑같은 논리가 엔에프티도 성립될 수 있다라고 보거든요. 결국에는 이 원작자, 창작자가 진짜 만든 거고, 그리고 그거는 이 사람에 의해서 명확하게 증명된 하나의 작품이고 나는 그걸 샀다라고 한다라 그러면 이게 사실 되게 어려운 게 이, 결국엔 그 가치에 대해서 어떻게 느끼고 그거를 마음으로 와닿게 본인이 느끼냐의 차이인 것 같아요.
네. 거기다가 아까 말씀하신 그런 crypto art를 중심으로 갖는 그런 커뮤니티도 약간 이제 사람들이 살려는 이유가 될까요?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네.
사실은 어떤 그 커뮤니티에 편입이 내가 되고 싶다 또는 거기에 이제 속함으로써 이제 얻을 수 있는 다양한 베네핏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비자 카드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크립토펑크를 샀잖아요. 뭐 비자 카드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이런 기관들에서 크립토펑크를 비롯해서 이런 엔에프티들을 이제 구매를 하거든요. 그들 같은 경우에도 과거에는 독자적으로 이런 스페이스에 들어오려는 노력들을 했었어요. 왜냐하면 블록체인 스페이스 또는 NFT space가 전반적으로 굉장히 서툴고 날 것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우리는 굉장히 기술력도 있고 우리 아이피는 굉장히 세련되어 있고 그래서 우리가 뭘 하겠다 해서 들어온 플레이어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런 플레이어들 중에서 의미 있게 이 시장에 안착한 플레이어들이 있냐 라고 그러면은 거의 찾아볼 수가 없거든요. 왜냐하면 결국에는 이 오지 스페이스에서 이 깽단들이 인정을 해줘야 되고, 결국에는 어떤 새로운 프로젝트가 됐었을 때 새로운 프로젝트들이 이제 빛을 발하고 인기몰이를 하는 것들은 결국에는 이 커뮤니티들이 뒷받침을 해줘야 돼요. 팬층이 존재해야 된다는 거죠. 이 블록체인에 있는 내부에서 존재하는 이런 커뮤니티가 먼저 받아들여주고 여기서 일단은 안착을 할 거면 이 판에 맞는 룰을 따라야 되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비자카드 같이 이미 reputation도 있고 파워도 있는 존재들이 굳이 크립토펑크를 사는 이유는 이 판에 안착하고 싶은 니즈를 보여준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정리를 해보면 정말 순수 미술처럼 순수 예술처럼 그러한 이제 진품을 갖고자 하는 그러한 욕구에서 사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엔에프티만의 그러한 이제 커뮤니티 형성이라던가 이제 그 커뮤니티에 참여하기 위해서 아니면 그 커뮤니티 자체로 가치가 올라가기 때문에 사는 경우도 있다라고 이렇게 보면 될까요?
네. 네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엠지 세대의 때 중요한 키워드 flex 저 측면도 있는 거죠.
네.
네. 내가 이런 NFT 크립토펑크 갖고 있다. 그리고 어 제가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엔에프티가 완벽하게 다 유니크하진 않다라고 표현드린 부분이 이 부분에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릴게요. 혹자는 이런 얘기를 해요. 아바타 NFT 같은 경우에는 semi non-fungible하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각각은 대체 불가능하나 어느 정도 공유하는 이런 특성이라는 게 존재를 해서 완벽하게 모든 게 다 독립적이진 않다라는 걸 얘기를 한 건데요.
네.
예를 들어서 크립토펑크 하면은 우리가 뭐 에일리언도 있고 좀비도 있고 특성값들이 존재를 해요.
네. 네.
그리고 그런 특성값에 의해서 어느 정도 이 지위를 파악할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얘는 에일리언이고 뭐 이어링을 했고 이러면 더 비싸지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커뮤니티 안에서 서로의 지위를 파악하고 어느 게 더 희소성이 높고 그래서 어느 게 더 비싼지에 대해서 일종의 그런 체계가 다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 오히려 이런 뭔가 본딩이 일어날 수가 있고 공유할 수 있는, 향유할 수 있는 그런 룰들이 존재하는 거죠.
네. 네.
근데 만약 그런 룰이 없다, 그럼 각자 다 갈라파고스다. 그렇게 되면은 본드가, 본딩이 이렇게 형성이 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런 아바타형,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semi non-fungible한 것과 완벽하게 순수 이게 미술에 가까워서 완벽하게 다 진짜 다 다른 엔에프티들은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 그러면은 뭘 매개로 이 사람들을 뭉칠까 한다면 어떤 작가를 기준으로 해서 팬들이 모일 수 있겠죠.
그 작가를 위한 또 이제 커뮤니티가 형성이 되는 건가요?
그쵸. 형성이 된다라고 그러면 의미 있게 이제 커질 수가 있겠죠. 근데 아직까지는 그런 뭔가 엄청 유명한 우리가 작가가 기억이 나나 하면은 마땅히 기억나는 사람은 어, 아직 많지 않을 거거든요.
네.
뭐 비플의 작품 유명했었고, 그래서 비플 굉장히 유명해졌으나 사실은 비플의 작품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그거를 살 수 있는 사람의 수도 굉장히 제한되거든요. 그러다 보니 이 사람이 굉장히 유명한 셀럽이고 굉장히 영향력 있는 어, 작가는 맞지만 그렇다고 해서 많은 팬들이, 대중의 팬들이 형성이 될 수 있느냐, 여기에는 아직까지는 좀 시간이 더 필요할 것 같고요. 반면에 크립토펑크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래도 천 명, 이천 명에 가까운 팬층들이 그 가격을 떠받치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그런 최소 천 명 이상의 팬들이 있는 거고요. 그런 차이는 있는 것 같아요.
가상 부동산 엔에프티는 <laughs> 과연 또 사람들이 왜 살까? 네, 이것도 좀 궁금해요. 현실 세계에서의 뭐 땅은 여기다 내가 뭐 집을 지을 수도 있고 상가를 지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투자 목적으로 사, 사잖아요.
네네. 네네. 네네.
근데 가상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거기서 뭐 이게 투자 가치가 있을까? 라는 생각도 많이 들거든요.
디센트럴랜드에 땅 왜 사고 샌드박스에 땅 왜 살까? 네. 어, 처음에 궁금했었어요. 그리고 되게 오랫동안 지켜봤었어요. 제가 재밌는 일화를 하나 설명드릴게요. 디센트럴랜드가 처음에 이제 땅을 presale이라는 걸 했어요. 분양 청약 이런 느낌이죠. 거기에 무언가가 열리기 전에 땅부터 선판매를 했는데 사람들이 막 땅을 샀어요. 근데 어디에 있는 땅들이 비싸게 팔렸냐? 거기도 나름의 도로가 있고 이렇게 맵이 있거든요. 그랬었을 때 어떻게 보면 서울 같은 느낌의 중앙 가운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길들이 나 있어요. 사람들은 어, 과거에 이, 이 전통 경제에서부터 배웠던 것들이 그대로 답습하고요. 그 어떻게 보면은 여기서 투자했었던 패턴들, 그 playbook을 그대로 매핑해 가요. 그래서 처음에 이 길 주변이 다 비쌌었어요. 그 다음에 길이 교차된 부분에 있는 그 parcel 땅들이 비쌌었어요. 나중에 실제 디센트럴랜드가 정식적으로 서비스가 오픈이 됐는데 웬걸 텔레포트 기능이 있었어요. 순간이동이 가능해요. 그러면 사실은 이 길이라는 게 되게 유명무실해졌거든요.
그 기능이 없으면 이제 사람들이 걸어서 가야 되는데 순간 이동을 할 수 있는 거죠.
그쵸. 순간이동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도 재밌는 건 뭐냐면 아직까지도 길 주변에 있는 땅들은 비싸요.
왜요? <laughs>
왜요? 왜 그럴까요? 네. 결국에는 사람들은 어, 어떤 나름의 어, 일단 규약 같은 나름의 프로토콜, 나름의 행동 방식에 대한 보이진 않으나 존재하는 일종의 룰들이 존재하잖아요. 그런 것들은 결국에는 하루아침에 바뀌지 않아요. 본인이 경험했던 것들이 이제 서서히 여기에 이제 그대로 매핑된 다음에 서서히 바뀌기 시작을 하거든요. 아직까지도 이 메타버스라는 세상에 대해서 사람들이 이해가는 과정이고요. 그리고 사람들이 그러면은 이걸 산 이유도 어떻게 보면 여기서 판단할 수도 있어요. 아, 다분히 우리가 이제 부동산 불패신화라는 요 컨셉이 그대로 이 사람들 머리에는 남아있구나. 그래서 메타버스라는 세상이 열렸다고 했을 때도 마찬가지로 내가 현실 세계에서 그 실현하지 못했었던 어떤 건물주에 대한 이상, 이런 것들을 한번 이뤄보자 라는 측면도 분명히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사실은 이런 투자적인 관점 이외에도 어 실제 지금 뭐 다양한 아이피를 갖고 있는 회사들이 땅들을 많이 사요. 산 다음에 거기에다가 일종의 테마파크를 여는 경우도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거를 뭐 임대를 해주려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신 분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테마파크나 작품들을 만드는 일들이 일어나다 보니 또다시 여기서 사업을 영위하는 주체들도 이제 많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런 그 빈 공간에 실제 쓰리디 아티스트들을 고용을 해서 뭐 어떤 건물들을 세워준다던가 테마파크를 만들어주는 일들을 하는 비즈니스들도 나오기 시작을 했고요.
현실 세계에서는 사실 땅이 한정적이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수요가 높은 곳에 당연히 이제 가격이 더 올라가게 되는데, 가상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땅을 무한정 늘릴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네.
그런 경우에도 이제 현실 세계처럼 수요가 높은 곳이 더 비싸고 뭐 이렇게 되나요?
네. 예를 들어서 뭐 디센트럴랜드나 더 샌드박스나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한정된 수량이에요. 예를 들어서 더 샌드박스 같은 경우에는 한정되어 있는 땅들이 존재하고 이제 하나하나 이제 그 구역들이 열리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 계속해서 땅이 더 생성되는 것처럼 보이나 사실상은 본인들이 만들어내기로 한 땅의 개수는 정해져 있어요. 이제 월드가 열리면서 이제 거기에 살 수 있는 매물들이 이제 생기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잖아요. 우리가 만 개를 만들고 했는데 더 발행을 하면 어떻게 되냐.
<laughs> 항상 그게 걱정이 돼요.
그렇죠?
네.
그랬었을 때 어, 사실상 가능은 하나 기술적으로 더 찍어낼 수는 있으나 어, 그렇게 되는 순간 경제가 전부 다 무너져 버리겠죠. 그리고 이 기업에 대한 또는 개인에 대한 reputation도 전부 다 물거품이 돼버릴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런 것들은 이 블록체인에서 되게 투명하게 데이터로서 증명할 수 있고 확인할 수 있다 보니 섣부르게 그런 바보 같은 짓을 하기에는 쉽지가 않다.
네.
구조상.
현실 세계에서 뭔가 제가 뭐 예술 작품이든 뭐 물건이든 이런 거를 소유한다라고 하면은 점유권, 점유를 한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러면 엔에프티에서도 크립토 펑크를 제가 소유했다라고 하면은 이 권리는 어디까지 제가 가질 수 있는 건가요?
이게 엔에프티를 우리가 산다고 했었을 때 많은 분께서 처음에 헷갈리시는 부분들이 있으세요. 내가 이 작품을 사게 되면은 이 작품에 대한 저작권, 우리 전송권, 그다음에 소유권 이런 건 다 갖게 되는 것인가?
네.
사실상 그렇지 않고요. 제가 이 작품을 산다 할지라도 저작권은 저한테 오는 게 아니어서 그걸 가지고서 제가 뭐 이 차, 삼 차 창작물을 만들 수는 없어요. 단순히 이제 어떤 소유권, 증명서 같은 느낌에 가깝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가상부동산 같은 경우에도 제가 뭐 땅을 소유를 하면 그거를 어디까지 이제 권리를 행사할 수 있나요? 뭐 임대를 하거나 뭐 이렇게 할 수는 있나요?
그쵸? 임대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그거를 담보로 돈을 빌리거나 할 수도 있고요.
네. 그럼 현실 세계의 소유권과 비슷하다고 보면 되는 건가요?
네네, 네.
아, 네.
많이 비슷한 것 같아요.
최근에 명품 브랜드들이 실물 상품을 엔에프티화 한다고 많이들 하더라고요.
네.
아무래도 이제 진품 증명 때문에 그러는 것 같은데요. 앞으로 어떤 것까지 엔에프티화가 될 거라고 보세요?
이거는 상상력의 문제인 것 같아요. 다양한 것들이 엔에프티화 될 수 있고요. 그러다 보니 정말 이걸 제한하는 건 상상력밖에 없다. 음. 예를 들어서 뭐, 뭐 방귀 소리를 엔에프티화 한 케이스도 있었고, 소설 작품 같은 것도 이제 엔에프티화 하려는 노력들이 있고요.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것들이 엔에프티화, 엔에프티화 될 수 있다.
자꾸 추가로 궁금해지는 게 생기는데요. 소설을 엔에프티화를 하면 소설 진품이 되는 거잖아요. 네. 그거를 왜 진품을 가져야 될까요?
이 비슷한 케이스가 어 뭐가 있었냐면 잭 도시라고 그래서 트위터의 창업자가 거의 최초의 트윗을 만든 게 있어요.
네. 네. 아. 네.
그게 굉장히 비싸게 팔렸거든요.
네.
그 사람 도대체 그걸 왜 샀을까요? 예, 결국에는 그런 것들을 살려는 사람들이 어딘가에 있는 거죠. 그리고 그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최초의 어떤 되게 상징성, 그 다음에 역사적인 뭔가 의미를 갖고 있다. 그리고 내가 그 역사적 그 순간의 스냅샷에 대한 소유자가 되고 싶다. 이런 어떻게 보면은 갈망이 있는 거죠.